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이제 곧 5월 가정의 달이 시작됩니다. 저한테는 즐거운 화목한 가정의 달이라기보다는 지출이 큰 달. 다들 공감하시나요? 지출 큰 달. 그렇습니다. 저 오래간만에 배경이 좀 바뀌었죠. 오래간만에 배경이 좀 바뀌었다? <laughs> 이거 저희 집 맨바닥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맨바닥에 앉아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냥 후딱후딱 해버리려고요. 그래서 아무튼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제 어버이날도 있는데 어린이날도 있잖아요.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손쉽고 그리고 돈 별로 안 드는, 거의 안 드는 그런 아이템을 제가 이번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몬스터볼 머리끈. 몬스터볼 머리끈 맞지? 몬스터볼 머리끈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언제나 그랬듯이 코바늘은 3호 사용하고요. 가위 이런 저런 거 필요합니다. 이 실은 하얀색, 사실 하얀색은 아니지만 베이지색? 베이지색이란다. 색맹인가? 상아색? 미색? 흰색 실은 다 떨어져가지고 없어가지고 아무튼 요색 실, 빨간색 실, 검은색 실 이렇게 세 개 필요하고요. 다 해피코튼입니다. 아무 실이나 상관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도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3호 사용하고 요렇게 잡고 돌리고 넣고 빼고 빼고 그리고 다시 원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그렇게 해가지고 쭉 뺍니다. 쭉 뺐죠? 쭉 빼고 여기 처음 코에 들어가가지고 처음 코 들어가서 이어뜨기 안 할 거거든요. 이어뜨기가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이어뜨기는 안 할 거고요. 단을 마무리 지면서 할 거예요. 어차피 뒷면은 끈 뒤로 숨기면 되니까 해서 뺍니다. 자, 6코에서 뺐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단째 만들게요. 한 코 잡아주고 한 코 사슬 뜨고 이제 첫 번째 코에 다시, 아이고 조금 힘이 너무 들어갔다. 좀 쨍쨍하게 했나 보다. 너무 쨍쨍하게 해야 근데 이쁘긴 해요. 첫 코에 들어가서 하나, 그 코에 둘, 너무 쨍쨍한가? 둘, 다음 코 셋, 그 코에 넷.
다음 코 다섯, 그 코에 여섯, 다음 코 일곱, 그 코에 여덟, 다음 코 아홉, 그 코에 열, 다음 코 11, 그 코에 12. 이렇게 해서 두 단째 했는데 이제 또 첫 번째 코에 가가지고 만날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코가 아리까리하다 하면은 역으로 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12코째 들어가서 뺍니다. 그러고 다시 사슬 하나 떠주고 첫 번째 코 하나, 두 번째 둘, 세 번째 아니 그 코에 셋, 그리고 다음 코 넷, 다음 코 다섯, 그 코에 여섯, 그리고 일곱, 다음 코 여덟, 그 코에 아홉, 열, 11, 그 코에 열둘, 그리고 열셋, 열넷, 그 코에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그 코에 18 해서 이제 또 첫 코 또 헷갈리면 역으로 셉니다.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여기 있다. 18 해서 첫 코 만나서 뺍니다. 그러고 나서 기둥 하나 또 세우고 이제 늘리거나 줄임 없이 쭉쭉 떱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몬스터 아니 포켓몬 관련해서는 저만큼 많이 떠본 사람이 있을까 싶죠? 아닐 수도 있고 또 많이 뜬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포켓몬스터 관련해서는 그래도 제가 좀 잘합니다. 하하 하하하하. <laughs> 미안합니다.
맨날 영상 찍는 거 보니까 제가 뭐 사과 영상을 사과를 많이 하더라고 내가. 자, 이렇게 해서 18코, 이제 이만큼밖에 안 남았네. 모자라면 안 되는데. 18코 해서, 그리고 또 첫 코에 만나가지고 빼줘요. 그러고 나서 똑같이 한 단, 방금 뜬 것처럼 한 단 똑같이 떠와요. 여기까지 만들어 왔죠? 아슬아슬하게 실이 탁 됐네. 그래서 이제 여기 아직 안 만났죠? 만나요. 첫 번째 코에 넣어요. 그러고 나서 검은색 실로 이제 갈아탈 겁니다. 검은색 실 안쪽으로 살짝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빼줍니다. 빼줘. 그리고 빨간색 실 잡아다니고, 그리고 사슬 하나 다시 뜨고 첫 번째 코에 넣고 이제 한 바퀴 동일하게 뭐 그거 뭐지? 뭐 늘리거나 줄임 없이 한 바퀴 또 뺑 돌려줍니다. 와, 조명 없이 하는데 햇빛이 <laughs> 이쪽으로 들어오네. 아무튼 이거 이제 한 바퀴 뺑 돌려왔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또 첫 번째 코에 넣고, 검은색이라 잘 안 보이시죠? 첫 번째 코에 놓고 이제 하얀색 실로 갈아탈게요. 하얀색 실 또 동일하게 가운데 좀 넣고 잡아 뺍니다. 빼요. 빼고, 자, 쨍쨍하게 잡아다니고, 이제 빨간색 실은 사실 다 쓸 일이 없으니까 가위로 잘라줘도 됩니다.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고, 그리고 하얀색 실 사슬 하나 뜨고, 자, 검은색 실 살짝 잡아다녀주고, 사슬 하나 뜨고 또 쭉 뜨면서 한 바퀴 또 돌려요. 한 바퀴 돌렸어요. 이제 첫 번째 코 동일하게 똑같이 동일하게 만나가지고 뺍니다. 빼요. 그러고 한 바퀴 또 돌려요. 그러고 빼줘요. 자, 두 번째 단까지 이렇게 만들었어요. 늘리거나 줄임 없이. 그러니까 하얀색 두 번째 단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적당한 길이로 검은색 실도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 실은 사실 여기서 바깥으로 빼주세요. 검은색 실은. 나중에 이 검은색 실은 머리끈하고 붙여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바깥으로 빼시던지 아니면 코바늘을 사용해가지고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그 검은색 실을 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여기 몬스터볼 가운데 부분에 원래 그 있잖아요. 그 단추가 있잖아요. 단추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요색 실이 필요해요. 하얀색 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적당량의 길이를 자르고 다시 이건 어차피 다시 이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길이는 한 이 정도? 이 정도 잘라서 주세요. 이게 해피코튼이 그 네 가닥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 쓸 거는 두 가닥만 필요할게요. 두 가닥만 뽑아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고 원형뜨기로 또 합니다. 넣고 뭐 코바늘은 그대로 사용하셔도 돼요. 3호 사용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아이고, 좀 길게 <laughs> 잘랐어야 되네. 좀 넉넉하게 자르세요. 아이고, 다섯, 여섯. 아이고, 또 자꾸 방바닥에 앉으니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7개까지 해야 되거든요. 아이고야, 짧게 해가지고 <laughs> 불굴의 의지로 7, 7개 휴 했어요. 그리고 쭉 잡아다닙니다. 쭉 잡아다니고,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빼줘야 되는데 첫 번째 코 들어가서 빼줍니다. 자, 어휴, 겨우겨우 했다, 겨우겨우 했어. 아이고야, 고생했다, 고생했어. 이렇게 해서 쨍쨍하게 잡아다녔어요. 동그란가? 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검은색 실도 해피코튼 4가닥이거든요. 근데 한 이 정도 길이, 요 정도 길이, 이 정도 길이감 있게 해가지고 한 가닥, 얘는 검은색은 한 가닥을 뽑아주세요. 그래가지고 자, 아까 거기 처음 만났던 애 여기서 그 코에 들어가서 자, 들어가줘라. 들어가서 여기서 또 짧게 했나? 얘도 좀 길게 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사슬 하나 뜨고 빼뜨기를 시작할게요. 빼떠 주세요. 하나, 아이고, 다시 할게요. 들어가서 사슬 하나 뜨고 그 코에 들어가서 빼줍니다. 하나, 다음 코 둘, 아차차차차차, 다음 코 셋, 다음 코 넷. 와, 해가 점점 나한테 오네? 자리 옮겨야 되나? 다섯? 아이씨, 길게 하세요, 여러분. 6개. 7코여야 되는데 한 코 어디 갔어? 한 코 앞에서 잘못 잡아줬나봐요. 여기 얘를 안 했네. 7코, 7, 7, 7 해서 빼주는데 살짝 여기가 빈다 하면 그냥 가서 넣어줘, 빼주죠 뭐. 그러니까 한 8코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축 빼주십시오. <laughs> 축 빼주십시오. <laughs> 갑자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이 부분은 한 방에 넣어줘야 되겠다. 이 부분은 돗바늘 사용해가지고 다 한 방에 넣어줘 버립시다. 가운데다. 오이씨, 한 방에 하고 싶다? 그래서 가운데 정도? 이 정도? 가운데 정도에 넣어줍니다. 사실 만드는 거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뭐 이게 디테일 때문에 살짝 시간이 걸리는 건 있죠. 넣어줬고 바늘을 또 신중히 골라서 검은색 실로 단추를 고정해 볼게요. 자, 제가 하면서 이게 힘쓰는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도 바늘을 엄청 잘 부려먹더라고 제가. 자, 검은색 실로 엄청 부셔먹더라고요. 제가 끊어먹더라고요. 티타늄으로 된 바늘을 사야 되나? 이렇게 해서 검은색 라인 따라가지고 고정해 볼게요 한번. 그러면 뭐 티 안 나겠지.
검은색 실로 하는 이유는 검은색 실이 그나마 길어서 하얀색 실이 길게 남았으면 하얀색 실로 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라인 따라 가지고 쭉 고정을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달고 왔죠? 이제 아까 잘라줬던 하얀색 실을 다시 연결을 하고 꽝꽝, 그리고 다시 이제 시작합니다. 자, 사슬 하나 뜨고 첫 번째 코 넣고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코 넣고 빼고, 세 번째 코 넣고 빼고 빼고, 넷 그냥 뜨고, 다섯 넣고 빼고, 여섯 넣고 빼고 빼고, 일곱, 여덟 넣고 빼고, 아홉 넣고 빼고 빼고, 열, 열하나 넣고 빼고, 열둘 넣고 빼고 빼고, 열셋 그냥 뜨고, 열넷 넣고 빼고, 열다섯 넣고 빼고 빼고, 열여섯 그냥 뜨고, 열여덟, 아, 일곱 넣고 빼고, 열여덟 넣고 빼고 빼고, 그러고 나서 첫 번째 코하고 만나고, 그러고 이제 마지막 단입니다. 사슬 하나 뜨고, 그리고 첫 번째 코 넣고 빼고, 두 번째 코 넣고 빼고 빼고, 셋 넣고 빼고, 넷 넣고 빼고 빼고, 다섯 넣고 빼고, 여섯 넣고 빼고 빼고, 일곱 넣고 빼고, 여덟 넣고 빼고 빼고, 아홉 넣고 빼고, 열 넣고 빼고 빼고, 열일곱, 아, <laughs> 열일곱이래. 맞아요? 열하나? 열둘? 아, 세다가 딴 생각했어요. 넣고 빼고 빼고. 아무튼 여섯 코로 줄어졌을 거예요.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코째 첫 번째 코 넣고 빼줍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적당한 길이에 잘라줍니다. 너무 길게 안 잘라도 되는데 너무 길게 잡았네 또. 이거는 안 길게 잡아도 되는데. 자, 이때 솜 채우기 전에 여기에 체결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제가 아까 연습 삼아 한번 해봤는데, 또 신중한 바늘을 골라가지고 솜 채우기 전에 머리끈하고 체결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 왜 이래? 에이. 저는 이 머리끈 있는데 여기가 연결 부분인 것 같아서 이 연결 부분에다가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돌려가지고 그 라인에 넣고 연결 부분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다른 연결 부분 아니어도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이 더 깔끔할 것 같아서 이 연결 부분으로 제가 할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앞쪽을 보면서 왔다 갔다 한 5번 정도? 아유, 지금 제가 이 도가니라고 해야 되나? 거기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부들부들하네. 나 다시는 이제 땅바닥에서 안 할란다. 이렇게 해서, 아유, 땅바닥은 안 되겠어. 아니, 빨리빨리 찍고 귀찮아가지고 요즘 영상 찍는 게 살짝 조금 귀찮아져가지고 그냥 대충 땅바닥에서 세팅 안 하고 그냥 조명도 안 켜고 조명 켜려면 귀찮아가지고 또 이렇게 5번 했어요. 그러면은 이거 왔다 갔다 해서 저쪽으로 뺄게요. 그래서 제가 좀 귀차니즘이 조금 생겨가지고 이렇게 검은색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해서 안쪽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귀찮아서 땅바닥에다 했더니 더 못쓰게 생겼네. 차라리 그냥 테이블에서 세팅해서 할걸. <laughs> 귀차니즘이 이렇게. 근데 요즘 구독자 수도 빠지고 해서 사실 이거 영상 할 맛이 안 나긴 해요. 재미없나 봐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검은색 이거까지 했어요. 아이고, 왜 이렇게 이쪽으로 보게 했어요. 그럼 이때 솜 채워줄게요. 솜은 베개솜 사용하고 있어요. 항균 베개솜. 인형솜도 있으니까 인형솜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인형솜 또 얘기하지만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인형솜이 더 깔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나중에 기회 되면은 사보는데 굳이 제가 막 돈 차이도 얼마 안 나면은 사보고 싶긴 한데 굳이 뭐 베개솜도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뭐. 꾹꾹꾹꾹 많이 넣으면 전 좀 인형솜 많이 넣는 편입니다. 좀 꽝꽝하게 땅땅하게. 처음에는 원래는 좀 날랄하게 넣는 편이었는데 깡깡한 게 더 모양이 잘 잡히는 느낌이어가지고 깡깡하게 넣습니다. 넣었어요. 그러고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 만드는 시간 그렇게 오래 안 걸렸는데 영상이 되게 길어져 버렸네. 에휴, 이 지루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지금 여기까지 혹시라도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찐팬이요. 나에게도 만약 팬이 있다면 말이죠. 자, 지금 마무리하고 있어요. 안에서 바깥으로 쭉쭉 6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쭉 잡아다니면 오므라들죠. 그러고 나서 나머지 실로 왔다 갔다를 몇 번 더 반복하면 깔끔하게 될 겁니다. 야, 몬스터볼, 몬스터볼. 제가 먼저 그 슈퍼볼을 만들어 보고 머리에다가 해봤거든요. 아, 근데 너무 귀엽긴 하더라. 근데 제 나이에 하기엔 좀 그렇고 애기들이 해야 되겠더라고요.
가위 찾았고요. 애기들이 해야겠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몬스터볼 머리끈 완성. 자, 이거로라도 어떻게 가정의 달 이거 리스크를 좀 줄여봐야지. 자, 남녀노소 사실 상관없다. 이렇게 머리 없으신 분들은 팔찌로 사용합시다. <laughs> 몬스터볼 팔찌. 자, 이렇게. 아이고, 내가 너무 그 햇빛을 피하다 보니까 이 뒤쪽으로 와가지고 계속 영상을 이렇게 찍었나 보네. 슈퍼볼도 이렇게 있거든요. 슈퍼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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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볼 이렇게. 자, 어린이날 핫한 아이템으로 몬스터볼 머리끈 그리고 팔찌, 몬스터볼 팔찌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 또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이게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다음이 궁금하시면 구독 버튼이 없네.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